예, 축사 안녕하십니까. 저는 묘호, 상계 묘호, 중계 전서, 하계 죽계공, 금단무중 <clears throat> 마창 종친회 부회장 병진입니다. 만물에 소생하는 좋은 계절에 갑진년 처음으로 개최하는 부산 종친회 <clears throat> 제팔십일 차 정기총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여러분, 이런 좋은 자리에 축사를 하게 되어 무한한 영광이며 대식 회장님과 임원님을 비롯하여 종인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을 올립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육일 여양진씨 대종회 제이십사 차 정기총회에서 지역 종친 문중회장님과 임원님께서 함께 해주신 데 대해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부산 종친회의 <clears throat> 팔십일 년의 기나긴 역사 속에 대항 애족과 순교 정신이 두, 두더워 일가 간의 화합과 우애가 특별하며 저희 마창 종친회를 비롯하여 여러 종친회의 모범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욱, 더욱 전성 발전하는 부산 종친회가 되시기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끝으로 오늘의 이 자리를 마련해 주려고 애쓴 대식 회장님과 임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올리며 참석하신 여러분 일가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에 항상 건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clears throat> 이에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